오는 십 일 미국 알래스카에서 시작되는 다국적 연합공군훈련 레드플래그는 준비태세를 위한 연례 가상훈련이라고 미국 국방부가 밝혔습니다. 앞서 북한 정권은 대외 선전 매체를 통해 한국군의 이 훈련 참여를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김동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국방부는 오는 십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미국과 한국, 일본을 포함한 다국적 공군 병력이 참여한 가운데 열리는 레드플래그 연례 연합훈련은 실제 상황과 무관한 가상훈련이라고 밝혔습니다. 켄 호프먼 국방부 대변인은 삼 일 북한이 한국군의 레드플래그 훈련 참가에 대해 호전적이라고 비난한 데 대한 입장을 묻는 VOA 질문에 레드플래그 알래스카는 미국 태평양 공군이 직접 주관하는 기동훈련의 일환이며 미국과 외국 군대들이 가상적 공중전투 상황에서 훈련을 실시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이 훈련은 과거 코프 썬더 훈련까지 거슬러 올라가면 사십 년 넘게 진행되어 왔다면서 미국과 외국 군대들의 전투 준비 태세 개선과 항공 우주 원정 임무를 준비하고 있는 부대들의 훈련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북한은 한국군이 삼 년 만에 이 훈련에 참가하는 데 대해 미국의 대북 침략과 인도태평양 전략 실현에 돌격대 노릇을 하고 있다며 세계 최대 규모의 호전적이고 침략적 성격의 훈련에 한국군이 참가하는 건 동족과의 군사대결에 더욱 매달리겠다는 것이라고 주장하며 비난했습니다. 레드플래그 훈련은 베트남 전쟁 당시 미군 전투기가 기관포를 장착한 옛 소련제 미그기와의 근접 공중전에서 고전했던 사례를 교훈 삼아 가상 모의 근접전 훈련에 초점을 맞춰 진행되어 왔습니다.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 회원국과 캐나다, 한국, 일본 등이 정기적으로 참여해왔으며 특히 한국 공군은 이천십팔 년 이후 두 차례 불참했지만 올해 훈련에는 일본 항공자위대와 함께 참여를 확정했습니다. 빈센트 브룩스 전 주한미군 사령관은 북한은 미한연합훈련을 제한한 지난 삼 년 동안 기회를 낭비했다면서 북한 매체가 한국군의 레드플래그 훈련을 비난하고 나선 건 침략에 대한 걱정이 아니라 한국군의 동북아 현안 참여 확대를 겨냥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You know, my, my view is that North Korea wasted three years of goodwill, and during those three years there were limitations on exercises, and they squandered it. So that time is now at an end. In my view, it's, it's time for North Korea to embrace a new relationship with the alliance, and they're using this as an excuse not to.
브룩스 전 사령관은 그러면서 북한의 대외 비난은 앞으로 더 늘어날 것이라면서 특히 팔월로 예정된 미한연합훈련을 앞두고 비난 수위를 높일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VOA 뉴스 김동현입니다.